육십 대 이후 단백질, 이렇게 먹어야 흡수가 됩니다. 나이 들어서 고기 많이 먹는 게 건강이다? 맞는 말이지만 반만 맞습니다. 단백질 많이 먹는다고 다 흡수되는 거 아닙니다. 특히 육십 대 이후엔 먹는 방식이 더 중요해요. 육십 대 이후엔 근육 생성 능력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떨어집니다. 그래서 단백질을 예전처럼 먹어도 흡수율이 떨어져요. 예를 들어 한 끼에 고기 삼백 그램 먹는다? 흡수 안 된 채 빠져나감. 아침엔 거의 안 먹고 저녁에 몰아먹는다? 근손실 위험. 단백질도 나눠서 꾸준히 흡수 잘 되게 먹어야 근육으로 바뀌고 체력도 유지됩니다. 현실적 방법은 하루 세 번 이상 나눠서 섭취하기. 예를 들어 아침은 계란 두 개 두부 반모, 점심은 닭가슴살, 생선, 콩반찬, 저녁은 계란찜, 된장국 속 두부. 운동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 보충, 걷기 후 우유 한 잔, 삶은 달걀, 효과 유피. 위산 줄어든 분은 고기보단 계란, 두부, 생선, 유청 단백질 위주로 소화 잘 되게. 육십 대 이후엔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단백질 쌓이게 먹어야 내 몸이 씁니다.